이것은 제가 여고생일 때 겪었던 일로 그때의 경험이 아직도 제 인생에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10년 전 겨울, 동일본 대지진으로 세상이 떠들썩했을 때 저는 도호쿠에 있는 어느 현에 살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가 살고 있던 마을은 쓰나미에 의한 피해는 없었습니다만 그럼에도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제가 살던 집은 지진에 의해 큰 피해를 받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대피소에서 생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당시 친했던 친구 에이코라고 칭하겠습니다. 에이코는 원래 부모님이 유치원 때 교통사고로 모두 돌아가셨습니다. 에이코는 그 후 친할머니와 둘이 살았습니다. 하지만 지진으로 에이코의 집은 완전히 파괴됐고 같이 살던 할머니도 지진으로 돌아가시고 맙니다. 그런 에이코와 우리 가족은 대피소에서 함께 몇 달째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매일 풀이 죽어있던 에이코가 기쁜 얼굴로 내게 말을 걸었습니다. 이번에 예전부터 좋아했던 사촌 오빠네 집에서 살 수 있게 됐어. 에이코는 옛날부터 친했던 5살 많은 사회인 1년 차인 사촌 오빠네 집에 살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거 잘 됐다. 너 계속 그 오빠 좋다고 했었잖아. 할머니를 여의고 실의에 빠져있던 에이코가 보여준 오랜만의 미소를 보고 저도 필요 이상으로 밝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B 오빠 혼자 살고 여친도 없대. 사촌끼리는 사귈 수 있잖아. 사촌끼리는 분명 결혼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조금 이르긴 해도 모레 B 오빠네 집으로 갈 거야. 아저씨, 아줌마, 지금까지 폐 많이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에이코는 제 부모님에게 그렇게 인사를 남기고 많지 않은 짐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이다. 에이코가 기운을 내서. 그때는 다른 사람 일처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비오빠네 집은 오사카에 있다는데 에이코는 이틀 후 아침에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있잖아, B오빠 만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긴장이 너무 돼서 같이 가주지 않을래?
응? 나는 만난 적도 없는데 나야말로 긴장되지. 두 사람의 만남을 방해하는 것도 싫단 말이야. 부탁이에요, 아저씨, 아줌마. 괜찮죠? 얘 같이 데려가도? 그래라, 같이 가줘. 여기 생활도 지쳐 보이는 것 같으니 한숨 돌리고 와라. 에? 그럼 좋지, 나도. 그럼 나도 갔다 올 준비할게. 그런 흐름으로 저도 2박 3일 일정으로 오사카에 있는 B 오빠의 집에 동행하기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우리들은 오사카에 도착. 에? 여긴 지진 같은 건 없었던 것 같은 느낌이야. 어딘지 쓸쓸해 보이는 에이코는 오사카에 오가는 사람들의 북적이는 모습을 보며 말했습니다. 그러네. 아, 본고장 타코야키 먹어보자. 에이코는 미묘한 공기를 깨닫고 무리하게 밝은 모습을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들은 B 오빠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서 와. 멀리까지 고생했어. 아, 거기가 에이코 친구구나. 얘기는 항상 들었어. 집이 좁지만 들어와. B 오빠는 간사이 사투리를 쓰는 상상 이상으로 잘생긴 사람이었습니다. 에이코, B 오빠 정말 잘생겼어. 그치? 유혹하면 안 돼? 둘이 소곤거리며 B 오빠의 집안으로 들어갑니다. B의 집은 혼자 살기엔 조금 넓었습니다. 우와, 넓어! 원래 헤어진 여친하고 동거했었어서 그래. 이미 차인 지 오래지만 말이야. <laughs> 에이코는 생글거리며 집안을 둘러봅니다. 이 방을 둘이 써. 나는 아무 데서나 자면 되니까. 고맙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이 걱정하시니까 딱 이틀만 신세 질게요. 오빠, 오빠, 오사카 관광시켜줘. 넌 참 변함없이 활발하네. <laughs> 그럼 둘 다 준비되는 대로 출발하재. 그래서 우리들은 비 오빠에게 안내받아 오사카 관광을 즐겼습니다. 재난 후에 기가 죽었던 기분을 잊고 계속 웃는 얼굴로 여러 곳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렇게 웃었던 것은 오랜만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런 악몽을 가져오리라고는 그때는 전혀 몰랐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그날 밤 피곤해진 우리들은 B 오빠의 집으로 돌아와 늦은 저녁을 먹은 후 지금 생각해보면 멀리 여행 온 기분이 컸던 탓인지 에이코와 저는 미성년자임에도 술을 살짝 마시고 즐겼습니다. 미성년자의 음주는 금지입니다.
그리고 새벽 2시쯤 B 오빠가 미안한데 친구가 불러서 잠시 나갔다 올게. 두세 시간 정도 걸릴 거야. 둘 다 문 꼭 걸어 잠그고 자고 있어. 그렇게 말하고 B 오빠는 바이크에 올라 친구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럼 우리도 잘까? 내일 또 오빠한테 오사카 관광 부탁해야지. <laughs> 그러네. <laughs> 그리고 우리들은 바닥에 깔려있는 이불에 나란히 누워서 익숙지 않은 술 덕분인지 바로 잠에 들었습니다. 저 자네. 그런 목소리 같은 게 들려 저는 눈을 떴습니다. 응? 응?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 입은 테이프로 막혀 있었고 양다리도 테이프로 둘둘 말려져 있었습니다. 손목은 등 뒤로 엇갈려 있었습니다만 움직일 수 없었던 게 팔도 테이프로 감겨 있을 거라 상상할 수 있었습니다. 뭐야 이거? 에이코는? 그래서 옆에서 자고 있을 에이코 쪽을 돌아보니 깜깜한 어둠뿐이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었습니다. 어둠으로 생각한 것은 부스스한 누군가의 검은 머리카락이었습니다. 그것을 깨달은 것과 동시에 그 머리털 사이로 보이는 도저히 인간이 그런 얼굴이 가능할까 싶을 정도의 무섭게 웃고 있는 눈이 번쩍거리며 빛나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예, 너 웃었지? 그렇게 들렸습니다. 뭐? 무슨 말이야? 에이코는? 비 오빠는? 그런 의문들이 솟았습니다만 그렇게 생각할 겨를도 없이 악취가 코로 들어왔습니다. 썩은 계란 같은 그런 악취였습니다. 야, 여기 봐봐. 너 웃었지? 그렇게 말하면서 그 눈앞의 사람은 입을 씩 하고 벌리더니 옆자리에 누운 채로 제 얼굴로 가까이 다가옵니다. 응? 응. 소리를 내려고 몸을 비트는 저의 배를 그 사람이 누운 채로 걷어찹니다. 그때 저는 눈앞의 사람이 살이 찐 남자이고 그리고 이 집안에는 왠지 저밖에는 없었고 분명 이대로 죽을 것을 알았습니다. 너희들 오늘 땡땡 앞에서 나보고 웃었잖아. 즐거웠냐? 자기보다 못한 사람 보면서 웃는 게? 니 몇 살이야? 부모한테 안 배웠어? 니 같은 찌질한 년한테 그런 것도 못 가르쳐주는 개찌질한 부모네.
그런 말을 큰 소리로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지껄여댑니다. 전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 오늘 땡땡 앞으로는 관광할 때 지나갔습니다만 이런 남자를 봤던 기억도 더구나 보고 웃었던 기억도 전혀 없었습니다. 큰 소리로 지껄이고 난 남자는 제 입에 붙은 테이프를 떼어냈습니다. 왜? 어째서 웃은겨? 남자는 아까와는 딴판으로 기분 나쁠 정도로 천천히 물어왔습니다. 저는 아저씨 만난 적도 없어요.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아까와 같은 충격이 다시 배에 가해졌습니다. 다시 한번 남자가 배를 발로 찼습니다. 뭐래? 입이 나쁜겨? 머리가 나쁜겨? 어디가 나쁜겨? 그러더니 남자는 제 입을 손가락으로 벌리더니 다른 쪽 손에 손가락을 넣으려고 했습니다. 입에서는 말할 때마다 악취가 코를 찔렀지만 그 남자의 손냄새는 거기에 비할 게 못됐습니다. 저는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렸고 남자는 웃던 얼굴이 갑자기 험악한 표정으로 바뀌었습니다. 뭐여? 내가 냄새 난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나가는데 내려다보고 웃은 거여? 그나저나 말이야. 후회도 늦었어. 그런 느낌의 말을 다시 큰 소리로 내뱉더니 제 입속으로 억지로 손가락을 쑤셔 넣었습니다. 맛본 적도 없는 썩는 것 같은 맛이 입안에 퍼지며 갑자기 위장 속의 것들이 쏟아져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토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남자는 다시 웃는 얼굴로 돌아오더니 눈물을 흘리고 있는 제 입에서 손가락을 빼냈습니다. 왜 이런 짓을 웃은 적 없어요. 근데 땡땡 앞을 지난 적 있어요. 그때는 그냥 다른 이야기로 웃었던 거라 생각합니다. 착각하셨다면 죄송합니다. 저는 흐느끼며 남자에게 용서를 구걸했습니다. 상관없어. 너는 날 보면서 웃었거든. 그걸로 이야기는 끝이야. 다음은 내가 웃을 차례. 이 이야기는 그것뿐이요. 그러더니 남자는 벌떡 일어나더니 바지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냈습니다. 입 벌려.
그러면서 한 손임에도 말도 안 되는 힘으로 저의 입을 억지로 열었습니다. 그리고 입안에다 아까 꺼낸 일회용 라이터를 쑤셔 넣었습니다. 입 다물어. 저는 잠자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 순간 우두두둑 포 하는 소리가 머릿속에 울려 퍼집니다. 아마 제가 라이터를 입안에 넣고 입을 닫는 순간 얼굴을 때려서 입속에서 라이터가 폭발한 것 같았습니다. 입속은 피맛과 가스나 기름 같은 또한 화약 같은 잘 알 수가 없는 냄새와 맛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고통을 느낄 겨를도 없이 다시 얼굴을 맞았습니다. 입에서 대량의 토사물과 피가 뿜어져 나왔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기로 합니다. 이 남자에게 말은 통하지 않아. 나는 이대로 죽는 거야. 남자는 다시 일어난 후 아까와는 다른 쪽 주머니에서 또다시 뭔가를 꺼냈습니다. 지금 이게 현실인지 꿈인지 전혀 모르게 의식이 혼탁해지고 있었습니다만 남자가 꺼낸 것이 어둠 속에서 확실하게 보였습니다. 그것은 투명한 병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뭔가 연분홍색의 풀 같은 것이 들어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둠 속인데도 불구하고 어째서 그 색깔까지 알았는지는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남자는 드링크제 같은 크기의 병뚜껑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제 앞에 쭈그리고 앉습니다. 너도 비웃음 받는 쪽이 됐군. 다른 사람의 기분을 모르는 것들은 알게끔 해줘야지. 그렇게 말하고 싱긋 웃더니 더 이상 닫을 힘도 없는 제 입안에다 그 병에 풀 같은 것을 부었습니다. 그 순간 지금까지의 것들과는 완전 다른 그리고 강렬한 악취가 콧속을 지나갔습니다. 그러더니 치솟아 오르는 구토. 하지만 남자는 그걸 잘 알고 있는지 액체를 부으면서 제 입을 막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병에서 흘러떨어지는 풀 같은 느낌의 그 액체. 제 코에도 눈으로도 그것은 흘러들어갔습니다. 이젠 냄새도 맛도 모르게 됐습니다. 몽땅 삼켜. 남자는 그렇게 소곤거렸습니다. 그 이상의 저항은 무의미한 것을 알게 된 저는 토악질을 참으며 그 입안에 풀을 삼켰습니다. 곧바로 다시 구역질이 찾아왔습니다만 남자가 계속해서 입을 막고 있었기 때문에 입 밖으로 조금만 넘쳐나왔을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출구를 찾지 못한 토사물은 코로 역류하여 나오려고 해 저는 크게 오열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80% 정도의 풀은 목구멍 안으로 넘어간 것 같았습니다. 조심하란께. 그렇게 말하는 남자는 제 얼굴을 활짝하고 핥더니 그대로 집 밖으로 나가고 맙니다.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요? 정신을 차려보니 제 옆에는 패닉 상태인 B오빠와 울부짖고 있는 A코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다시 정신이 든 저는 병원 침대 위에 있었습니다. 옆에는 울다 지친 A코가 눈물 자국이 남은 채 잠들어 있었습니다. 제가 A코를 부르려고 하는 순간 입이 열리지 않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더니 그날 밤의 일이 다시 떠오르면서 저는 발작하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저도 다른 사람에게 들었던 이야기들로 보충 설명하는 것뿐이라 기억이 애매합니다. 다시 정신이 들자 옆에는 부모님이, 그리고 그 앞에는 무릎을 꿇은 B오빠가 있었습니다. 제가 정신 차린 것을 깨달은 부모님. 아빠는 잠자코 B오빠를 데리고 병실을 나갔고 엄마는 울면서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제 입속은 수도 없이 꿰매야만 하는 큰 상처가 났고 이빨도 5개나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 후 경찰이 병실에 들러 여러 가지 묻고 갔고 그때마다 다시 그 일이 떠오르며 계속해서 발작을 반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일을 엄마에게서 자세하게 들을 수 있던 것은 발작하는 나날들이 조금 안정됐을 무렵입니다. 그날 A코는 저와 자다가 바로 깨어서 B오빠에게 연락한 후 만나러 나갔다고 합니다. 문을 잠그지도 않고요. 그리고 그 부스스한 머리에 뚱뚱한 변태는 B오빠의 집을 나가자마자 불심검문에 걸려 지랄을 하다 체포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후 A코나 B오빠와는 두 번 다시 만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남자가 제게 마시게 했던 풀 같은 액체 얘기입니다만 내용물에 대해서 계속해서 물어보는 저에게 형사님이 마지못해 알려주었습니다. 정말 모르는 게 좋겠다고 봅니다만 사건 후 그쪽 입속 등에서 검출된 게 가해자의 혈액과 체액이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그럴 거라 예상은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제 상상을 훨씬 뛰어넘는 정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혈액하고 체액에서 에이즈 양성 반응이 나왔습니다.